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시사포커스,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14일 아랍에미리트 국빈 방문과 스위스 다보스 포럼 순방에 나선 윤석열 대통령이 15일 무함마드 알나하얀 UAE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통해 13건의 MOU를 체결했다는 소식이다. 중앙 매체에 따르면 에너지 수급 안정성 강화, 원전 협력, 오일머니 투자 유치 외에 수소 우주탐사, 중기 스타트업 협력, 수자원 정책 교류, 방산 협력, 탄소 감축 파트너십, 수송기 공동 개발 등에 걸쳐 300억 달러에 이른다고 한다. 오일머니 투자 유치 경우 산업은 행과 무바달라 간 전략적 투자 파트너십, 모수출입은 행과 아부다비 국영에너지회사 타카 간 금융협력 모가 골자다. 원유 수급 안정성 강화 경우 한 UAE 국제공동비축 사업모로 원유 400만 배럴 확보에 이어 원유 수급 비상시 우선 구매권과 대여료 3년 1,440만 달러 확보했다고 한다. 원전 협력 경우 한 UAE 원자력 협정 행정약정 제3국 원전시장 공동진출 넥제로 공급망 해결료 투자 소형 모듈 원자로 SMR 기술 개발 등 넥제로 가속화 프로그램 모 체결이다. 그 외 포괄적 전략적 에너지 파트너십 공동선언문 전략적 방위산업협력 모 자발적 탄소시장 파트너십 모 다목적 수송기 국제공동개발 모 도시 수소 생산 저장 운송 활용 모 중소기업 혁신 분야 협력 모 수자원 협력 모 한 UAE 우주협력 모 등으로 전방위 협력에 해당된다. 대통령이 순방 모든 일정을 경제에 초점을 맞추었다며 한국 투자 환경과 수출 확대 경제 활성화에 최선 다하겠다는 14일 페북글이 전해졌었다. 이에 100여 개 기업 경제사절단과 동행했다. 특히 UAE는 원전과 에너지 투자와 방산 분야에서 우리의 핵심 협력 국가임을 강조했던 터라 이번 UAE 순방 300억 달러 경제협력은 큰 성과이다. 다음 16일 순방 스위스 다보스 포럼엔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 SK그룹 최태원 회장, 현대그룹 정의선 회장, LG그룹 구광모 회장, 롯데그룹 신동빈 회장, 한화솔루션 김동관 부회장 등이 한자리에 모인다는 매체 소식이다. 분열된 세계에서 협력 주제로 코로나19 팬데믹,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세계가 위기 국면이라는 인식하에 각국이 대처 방안을 찾기 위한 자리로 알려졌다. 이와 관련해 기업인, 국제기구 수장학계 인사 등 2,700여 명이 16에서 20일 모이는 다보스 포럼을 좋은 기회로 삼아 대한상의가 한국의 밤 행사를 주최해 2030 부산국제박람회 유치전에 힘을 쏟는다는 소식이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outlook 캄루즈바우.com.